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! D 히어로들이여, 내게 힘을 빌려줘! Duel! 나와라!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서번트! 드레드 서번트의 effect 발동! 함정 발동! 이터널 드레드! 배틀! 드레드 서번트로 공격! 드레드 서번트의 effect 발동! 필드 마법! 유옥의 시계탑 발동! 지금 홀로 외롭게 갇혀있던 새로운 D 히어로가 풀려난다! 나와라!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가이! 드레드 가이의 effect 발동! 나와라! 데스티니 히어로 대시가이! 나와라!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서번트! 해쳐버려! 몬스터로 공격! 대시가이 공격! 라이트닝 스트라이크! 이게 널 쓰러뜨릴 내 전술이다! 드레드 서번트로 공격! 넌 강해. 하지만 내가 이길 운명이었어.